심양 갈 때 기차역 앞에서 나의 마음을 훔쳐간 귀염둥이 가방 열어보겠습니다. 뜨드드드드드든 뜨드드든. 대박 사건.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게 그 팬시점에서는 얼마였지? 만 원이 넘었어. 기억이 안 난다. 만 얼마였는데 사진 찍어서 역시 타오바오로 보니 반값. 심양 길거리에서 봤을 때는 한 7,000원? 타오바오에서는 얼마? 반값. 이래서 타오바오 타오바오 하는 것을 맨날 느낍니다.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끈은 철사. 얘는 금방 색이 변할 것 같긴 하지만, 그리고 서비스로 약간 이상하게 생긴 미니언. 아, 귀여운 거 아닙니까? 어떡해, 너무 귀여워. 내일 출근할 때부터 이제 들고 다닙니다. 미술실에서 일하고 있는 거 애들이 보면 좀 웃기겠네요. 띡, 뿅. 드디어 동우령을 갑니다. 동우령을 갑니다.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동우령을 갑니다. 동우령이라고 말할 것 같으면 동, 우, 령. 동쪽에 있는 소 모양의 언덕? 맞나? 아무튼 동우령을 갑니다. 오늘 같은 맑은 날씨에는 동우령에 가서 야경을 봐야 되기 때문에, 배드민턴은 토요일날 어차피 가서 레슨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동우령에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기대하십시오.
저거 동방수성. 맨날 반짝반짝거리는 파란색. 동방수성은 언제 가나? 두두두두두. 동우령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슝, 저기까지 가는 거예요. 고고고. 고동 소리 들리시나요? 대련은 참 매력적인 곳이네요. 와우. 멋있어. 저기 우리 동네.
Then you pay road, that's why I strove, I strove.